안녕하세요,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종목 마녀공장 되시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마녀공장 너무나 좋은 위치에 왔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다시 한번 영상 찍어드리는데요. 자, 어떤 분들은 지금 신저가라 가지고 너무나 놀라신 분들 많으신데, 자, 이 구간까지 와줬다? 정말 너무나 좋은 기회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께서는 항상 요럴 때 상한가 터지고 나서 막 이렇게 요때 너무 많은 관심을 가지시다 보니까 항상 고점에 추격 매수하지 말라고 제가 그렇게 말씀드려도 항상 이 고점에 추격 매수 하셔가지고 물리신 다음에 어떻게 해요? 라고 문자 주신 분들이 너무나 많으세요. 제가 항상 눌릴 때 가라고 말씀드리고 밑에 빠질 때도 추가적인 반등세라든가 그런 수급들 보면서 지켜보시라고 말씀드리죠. 제가 요때도 요때 말씀드렸어요. 요때 한번 파동 먹고 빠지시라. 왜? 앞에 매물대가 너무나 크잖아요. 그리고 추가적인 반등 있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모멘텀 받으려면은 더욱더 어마어마한 이슈가 있어야 되는데, 자, 이때 광군제 이슈 말고는 딱히 없었단 말이죠. 그래서 이때 추가적인 반등 한번 먹으면 좋다라고 말씀드렸고, 자, 어쨌든 결론적으로 밑으로 쭉 빠졌는데 지금 초반에 이렇게 강력하게 거래대금 터주는 요 시가선까지 왔습니다. 제가 요 라인 2만원대 요 라인 어떤 구간이다? 세력의 구간이다. 세력의 구간. 지금 역대급 신저가 갱신하고 있는데 지금 마녀 공장이 지금 현재 매출이 어떻습니까? 그렇게 나쁘지가 않아요. 중국 현지 내에서도 굉장히 인기가 많고 늘어나고 있는데 지금 이런 밑바닥까지 왔다. 이런 게 바로 바겐세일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상한 데서 고점에서 물려가지고 이슈 따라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럴 때부터 긁어 모으신다면, 자, 21,000원, 2만원대부터 조금씩 모으신다면, 자, 물론 여기를 짚고 바로 올라간다 그런 게 아니고 요 구간부터 우리가 지금 분할로 크게 잡아보셔야 큰 수익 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주봉 차트 보실게요. 자, 마녀공장 같은 경우 상장 이래 재료 빠지지도 않습니다. 빠진다 하더라도 다시 한번 올려주고, 빠진다 다시 한번 올려주고, 그 빠지는 구간 다시 한번 왔단 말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부터 분할로 잡아가셔야 된다라는 거고, 월봉 차트입니다. 월봉 차트 보시면 더욱더 확실하게 아실 수가 있을 텐데, 자, 빠지고 올라간 다음에 다시 한번 빠지고 올라가고 다시 한번 빠지고, 그렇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올라가겠죠. 우리가 이러한 기본적인 마녀공장의 끼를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2만원부터 우리가 지금 최저가 19,900원까지 왔는데 여기서부터 모아간다면 못 먹어도 30%는 기본으로 먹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 꼭 참고하시고 지금부터 보셔야 되는데, 제가 수급 분석도 한번 같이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에 앞서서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어느덧 12월입니다. 자, 한 해의 마무리가 다가와 여러분들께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엊그제 1월이 시작되나 했었는데, 자, 무더운 여름 그리고 가을을 지나 어느덧 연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나이를 먹을수록 시간이 더 빠르게 가는 것을 요즘 부쩍 아이들이 커가는 것을 보면서 더욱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 자, 올 한 해 주식시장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2차 전지를 포함해서 초전도체, 그리고 임창정 주식사건, 슈퍼개미 횡령 등등 연이은 호재와 악재 변동폭 속에 계좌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되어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연말 연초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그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그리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자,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진 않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11월도 제가 추천드린 종목 안전하게 바닥권에서 65% 넘는 급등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다달이 매번 초대박 낼 수 있는 종목 추천드릴 수 있는 이유, 정말 많은 분석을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 이렇게 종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거기에 대한 정보 말씀드려야겠죠. 기본적으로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바닥권에서 방금 말씀드린 이런 세력 물량, 12수량들 전부 다 확인이 돼 있고요. 그리고 외인과 기관들도 같이 동시에 수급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외인 수급 규모가 꽤 큰데요. 11월 초부터 매집 신호를 계속해서 포착해오고 지금 현재까지도 매집 중입니다. 재료 일정 준비해놓고 지금 바닥권 다지기 마지막으로 try하고 있는 중인데요. 상승 재료는 일정만 무려 최소 4개 이상 준비되어 있고 특히나 특정 정당 정책 그리고 총선 관련 호재가 굉장히 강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한번 보자면요. 저점 기간에서 이렇게 오랜 기간 매집을 합니다. 그리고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 시작하는데 중요한 건 전혀 눈에 띄지 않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알아차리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죠. 어쩔 수 없이 사고 팔면서 위아래 물량을 확보하는 작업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처럼 차트를 계속해서 수천 개를 넘게 돌려보는 사람한테는 눈에 띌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잖아요. 하지만 그 전에 충분히 밑바닥권에서 물량 매집 신호 보여줬다 이겁니다. 보이시면 CB 실탄 확보 및 재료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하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고요. 공시만 확인해 보셔도 전부 다 아실 수가 있습니다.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기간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523% 넘는 초급등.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죠? 리튬 포어스도 마찬가지 저점 구간에서 위아래 계속 흔들면서 장기 이동 평균선 아래로 물량을 싹 다 매집한 이후부터 어마어마한 시세 분출했습니다. 무려 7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죠. 이러한 구간이 굉장히 유동성이 있으면서 어마어마해 보이지만 거래량 거의 없었고 기본적으로 하방 추세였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이런 곳에서 거의 사지도 않았습니다. 물량 매집이 싹 다 끝나자마자 미친 듯이 올렸다는 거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은 대략 170에서 200%, 그리고 자본금은 800억, 자본 총액은 3천억 정도로, 자, 세력 테마주 치고는 꽤 상당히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편입니다.
후진 부착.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안전하게 더욱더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상승 재료만 일정 무려 최소 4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상이 될 수 있고요. 왜냐하면 재료가 충분한데 세력이 엮기 나름이거든요. 근데 무엇보다 총선 관련 호재가 정말 포인트입니다. 지금 덕성우 무려 5연상 넘게 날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에 걸맞는 폭발적인 시세 보여줄 거라고 저는 100% 확신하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연말 연초 드디어 기회가 왔다.
자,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다리고 있죠. 하지만 연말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장 속에선 정부 정책, 총선 테마 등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텐데요. 12월에서 1월 최소 못해도 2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확인되어 있고, 정부 정책 관련주 무엇보다 총선으로 정치가 엮여 있어서 재료가 충분하기 때문에 거기에 CB 수급만 받쳐주면 됐었는데 그러한 수급도 빵빵하게 들어와 있단 말이죠. 이러한 모든 조건을 갖춘 딱 한 종목, 제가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다 돌려가면서 재무 분석해가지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연말 연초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쉬운데요. 010-7625-3168로 급등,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625-3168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이라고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적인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이러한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받아가신 다음부턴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자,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연말 연초에 위아래 흔드는 굉장히 어려운 장 속에서도 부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입니다. 수급 보시면요. 자, 개인 쪽에서, 외국인 쪽에서 많이 긁어 모으고 있고, 자, 개인들로 지금 많이 긁어 모으고 있다는 거죠. 자, 이게 무슨 뜻을 방증하는 거겠습니까? 자, 기관 금투 쪽에서는요, 기본적으로 빠질 때 저가권에서 밑에 물량 받치면서 올라가진 않아요. 왜? 기관 금투는 기본적으로 차트 모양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VIP들한테 브리핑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곳에 빠지는 게 아니라 이런 곳에서 어떻게 잡아주는지가 더욱더 중요하다는 거죠. 특히나 마녀공장 같은 경우는요. 자, 그래서 마녀공장 같은 경우 기타 법인도 그렇고 지금 매도세 계속해서 빠지고 있는데 개인 매수세가 지금 44만 주나 들어왔고 추가적으로 계속 들어오고 있다. 너무나 좋은 신호다라고 말씀드리고 지금부터 분할로 매수 잡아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데 무턱대고 아무데나 비중 높여 우리가 밑으로 빠질 때 매수하실 때는요. 바로 풀비중 때려가지고 매수하는 게 아니라 지금부터 넓게 밑으로 쭉 빠질 때 분할로 잡아가셔야 돼요. 그죠? 그러한 부분들 제가 기본적으로 어떻게 잡아가야 되는지, 세력의 평단가 얼마에 맞추려고 하는지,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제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25-3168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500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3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쪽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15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010-7625-3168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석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